아, 제이시스메디칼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이시스메디칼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이시스메디칼 같은 경우도 최근에 다시금 고가 라인을 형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 V자 반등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현 시점에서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일단 제이시스 메디칼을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단 제이시스 메디칼이 U자 형태의 반등, 즉 라운드의 반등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는 부분들인데, 실질적으로 저는 오히려 이 물량을 지금 충분하게 소화를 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쉽게 주가가 밀리고 있는 모습들이 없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구간은 제이시스 메디칼이 물량을 소화를 해주고 있는 구간이다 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야 되고, 그렇다라는 것은 결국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들어와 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저는 업계들 중에서도요, 굉장히 성장성이 크게 나와줄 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국산 이 피부 미용 의료기기 업계가 여전히 고공실적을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꺾이지 않는 국내 피부 미용 수요가 올해 첫 분기부터 견조한 흐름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이시스메디칼 같은 경우가 업계들 중에서도 외형 성장세가 가장 두드러지게 나온 상황이죠. 자, 제이시스 메디칼이 지난해 미국 사이노슈어랑 그리고 포텐자 공급량을 연간 삼백오십 대에서 오히려 오백오십 대까지 확대를 했습니다. 여기에 미국의 에프디에이 허가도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해외 진출 모멘텀이 더욱더 부각이 돼도 이상하지가 않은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제이시스 메디칼이 지금 시점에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를 총 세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아래 일단 거래대금들을 보시면, 자, 오히려 주가가 쭉 밀리는 라인들 보세요. 거래대금 수요가 크게 터지고 있는 모습들이 없어요. 근데 최근에 올리고 라운드 그리고 다시 올리는 구간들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위로 증폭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즉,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지금 제이시스 메디칼의 일부 물량을 털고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예요. 빨간색이 제이시스 메디칼을 지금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본 구간인데, 자, 들어와 있는 구간이 상대적으로 더 큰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여기 보시면 연두색 지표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해당 지표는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이 지표가 포착이 됐다는 건 여기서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물량들이 나가기 전까진 결국에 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가 마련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현 구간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어, 그럼 제이시스메디칼이 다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기조 역할을 세 가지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수해도 되겠네라는 생각 많이 하실 건데, 자, 저는 일단 매수는 특정 시그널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에 있어서 돌파 매매가 됐든 눌림목 매매가 됐든 결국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은 이 초입 자리를 잡는 방법이에요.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렸죠. 자, 근데 추천만 해드린 게 아니라 수익까지 깔끔하게 챙겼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 자, 여러분들 네이버에 간단하게 문자 바다만 치셔도요, 이렇게 사이트가 뜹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해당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문자로 종목 추천도 한 번씩 도와드리고 있어요. 뭐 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또 뭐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이런 부분들도 제가 한 번씩 간단하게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을 잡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도 마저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해드린 종목은 보시는 것처럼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입니다. 매수가는 칠천사백이십 원, 목표가 구천칠백 원 이상, 손절가 칠천이백 원, 매수 근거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었고, 제가 오월 십삼일 오후 한 시에 문자를 전송을 해드렸어요. 보시는 것처럼 제 개인 연락처죠. 이번에는 이백이십팔 분이 신청을 해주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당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된 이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삼화페인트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삼화페인트 차트를 좀 보게 되면요, 앞쪽에 만 천육백 원이란 고가 라인을 찍고 나서 굉장히 크게 하방으로 많이 빠졌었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 이렇게 대량의 매집 흔적들을 제가 체크를 했었고, 추세선을 쭉 그어보니까 정확하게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이 지점에서 눌림목을 노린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추세선에 급등이 여기서 돌파가 나왔었는데, 자, 고가 기준 만 천 원 찍고 나서 쭉 빠졌는데 거래량이 거의 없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매집 물량도 명확하게 들어온 거 확인을 했었고, 그런 다음에 이 추세선을 다시 돌파하는 이 지점 전날에 바로 해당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됐었어요. 그래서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삼화페인트 매수하시라고 오후 한 시에 문자로 추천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불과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바로 급등이 들어와가지고 정확하게 목표가 구천칠백 원 이상을 찍으면서요, 깔끔하게 수익까지 실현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분석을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문자로 종목을 좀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나도 만약에 정말 추천을 좀 받고 싶다, 그리고 수익을 좀 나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문자 한 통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그 다음 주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매주마다 한 종목씩 추천해드린다는 점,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정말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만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도 꼭 참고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저가를 잡는 방법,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이게 머리는 안다고 하지만 막상 실전 매매 도입을 하게 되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해당 자리 같은 경우가 단기적이든 혹은 중장기적이든 결국에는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일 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이는 종목은요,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한미반도체를 아마 올해 들어서 정말로 관심 있게 안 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이때가 언제입니까? 작년이죠. 작년 삼월에 이때 바닥이 거의 한 만 오천 원, 만 삼천 원, 뭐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거의 한 만 천 원대까지 있었던 이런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무려 일 년 만에 십오만 삼천 원이라는 엄청난 대폭등을 일으킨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올해 시장에서 투자하신 분들이라면은 한미반도체를 한 번쯤은 수익을 보려고 매수를 해보신 분들이 거의 많으실 겁니다. 거의 없을 정도일 겁니다. 아마 한미반도체를 매매를 안 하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만큼 내가 어떻게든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해서든 뭐 이거를 좀 크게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해서 손실을 보고 나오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들 매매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였을까요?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어려웠던 부분들, 저가를 잡는 방법. 그러니까 내가 매수하고 정말 며칠 못 가서, 오랜 기간도 아니고 며칠 못 가서 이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 선취매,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고 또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하면은 어, 한미반도체 갑자기 위로 올라가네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아니 뭐 이런 자리, 최근에 한미반도체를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뭐 지금 이런 고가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잘 가니까 수급이 끊기지가 않고, 아니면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지금 매수해서 버티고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자, 그래서 이게 가장 어려웠을 거고, 또 우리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저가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이것만 솔직히 잘 한다고 하게 되면은 주식시장에서 거의 돈을 잃는 이유는 정말 극히 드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내가 매수를 어느 시점에서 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수익의 극대화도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본론으로 들어가서 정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자, 이겁니다. 세력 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 아마 이거 영상이 이거 차트가 좀 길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좀 땡겨서 여기만 딱 보여드릴게요. 뭐 여기 바닥에서만 잡았어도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봤을 테니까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자, 화살표 신호가 떠 있는 구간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상하게 이 구간이 뜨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급등, 급등, 급등 이렇게 급등이 들어오는 거 눈에 다들 보이실 거예요. 결국 이 신호가 우리의 저가를 잡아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게. 지금 매수하는 타이밍이야. 쉽게 말하면 이걸 알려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딱 봤을 때 어? 화살표 신호가 들어와 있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 봐야겠다 해서 매수를 들어갔다면은 내가 뭐 여기서 수익을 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 턴을 놓쳤어. 그럼 여기 또 떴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매수해서 이 정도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수익을 볼래. 기다렸다가 이 정도 수익을 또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만 매수해도 얼마예요? 오만 구천 원입니다. 오만 구천 원. 여러분들이 오만 구천 원에 매수했어도 약 백칠 퍼센트가 나오네요. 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백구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백구 퍼센트 정도. 자, 이 정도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먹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무려 언제죠? 이때가 날짜가? 자, 이때가 날짜가 올해 이월 오일이에요. 화살표 신호가 딱 떴던 시점이 이월 오일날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내가 어느 정도 반절 수익을 실현을 하고 시가에 내가 지정가로 뭐 매도를 걸어놨다고 하게 되면은 뭐 떨어지면 어차피 손실 아니잖아요. 자, 그럼 이월 오일날 매수해서 고가를 찍었던 기준이 딱 이 개월 걸렸어요. 사월 십이일이거든요. 딱 이 개월 만에 여러분들이 백팔 퍼센트라는, 백팔 퍼센트 이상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 계좌에 찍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신호 하나만으로. 이게 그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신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만 떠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길게 보면은 자, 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떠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 운이 좋게 여기서 매수해서 그냥 쭉 들고 갔다면 이것만 해도 수익이 여러분들 어마어마할 거예요. 지금 한번 보게 되면은 쭉 그어서 고가 기준으로 딱 봤을 때요, 팔백 퍼센트가 넘게 나오네요. 한 팔백구십 퍼센트 나옵니다. 이 구간까지가. 말도 안 되는 이 수치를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증 드는 거, 어, 이거 그럼 일봉에서밖에 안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봉도 되고요. 주봉에 떠 있죠. 아, 월봉도, 아, 월봉은 아직 안 떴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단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분봉에도 뜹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가 되어 있는 화살표 신호들 보이시죠? 자, 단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이 화살표 신호만 뜨면은 주가가 어떻게 돼요? 위로 다 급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급등이.
이런 식으로 단타도 여러분들 된다는 거고, 스윙도 된다는 거고, 중장기 즉 가치 투자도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신호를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좀 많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받아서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 앞전에는 없었던 그런 수익률도 지금 드시고 있다고 저한테 연락이 오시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연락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 자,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무기 하나만 갖춰지는 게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을 나갑니다. 전쟁을 해요. 자, 전쟁을 하는데 칼도 없어, 총도 없어, 뭐 총이 있는데 탄창, 탄을 안 가져왔어. 어떻게 돼요? 적군한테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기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쟁 나갈 땐 필수로 필요한 게 무기예요, 무기. 그게 뭐 수류탄이 될 수도 있고 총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 무수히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 여러분들한테 결국 무기가 될 수 있는 거, 이걸 갖추는 게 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제가 뭐 길게 이야기해봤자 여러분들도 지루하실 거고요. 이미 여러분들 눈으로 다 보셨을 거예요. 뜨면 어떤 식의 움직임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지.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다 체크를 해서 순차적으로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문자 보냈다면 그대로 그냥 기다려 주시면은 해당 화살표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에이치티에스에서도 설정되고요, 모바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엠티에스에서도 여러분들 설정된다는 거, 이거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결국 필요한 것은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취할 줄 아는 방법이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가 있고, 이런 다양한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영상 초반에 말씀해드렸죠. 업계들 중에서 이 외형 성장폭이 올해 내내 두드러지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볼 때는 지금의 주가도 굉장히 저평가라는 매력도가 많이 들어와줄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진행을 할 게 아니라 오히려 홀딩을 이어간다는 거, 이 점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